옆으로 가봐. 응. 이거 100% 사고 나는 거야, 이거는. 지금부터 옮겨야 돼. 규성이 땡겨. 어. 더 땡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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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니오 누구야? 네니오 뭐야? <laughs> 자, 한 주 동안 전도사님을 놀이터에서나 길에서나 학교 앞에서 본 적 있는 친구 한번 손 들어봐. 본 적 있는 친구. 학교 앞에서 본 적 있어요? 놀이터에서 본 적 있어요? 그래, 알았어. 자, 손 내려봐. 전도사님이 학교 앞에 또 길거리에 놀이터에 친구들 만났을 때 왜 거기에 갔을까? 맞아. 전도하러 갔어. 우리 친구들 막 많이 많이 우리 유년부 오라고. 우리 점점점 유년부 친구들 많아지고 있다. 그치? 너무 감사하다. 우리 유년부 이름 한번 불러볼까? 준비! 자세가 준비가 안 됐어. 등을 허리를 쫙 펴고, 허리를 쫙 펴고. 폈어? 찬우 폈어? 허리 폈어? 좋았어. 허리 펴고. 그 다음에 허리 펴고 고개 숙이면 무슨 소용이야? 허리 펴고 고개를 들어야지. 전사님이 말씀이 어디로 들어간다 그랬어? 눈으로. 눈으로. 주민아 선생님 뒤에 숨어있는 한경인이는 옆으로 조금 튀어나와주길 부탁할게. 너 여기까지만 해서 재밌으면 나오려고. 재밌으면 보다 재미없으면 들어갔다가. 자, 이제 전사님 얼굴 다 보여? 네. 다 보여. 좋았어. 자, 우리 유년부 이름 힘차게 한번 불러본다. 시작! 예수님 따라 매일 한 걸음 한 걸음 유년부. 우리 예수님 따라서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우리 유년부 되자. 알았지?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예수님 점점 닮아갈 거야. 넘겨주세요. 오늘 제목 시작! 믿음을 위해 싸워야 할 때가 있대, 얘들아. 어? 예수님은 싸우는 거 절대 싫어하시는 거 아니야? 참 이상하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무엇을 위해서는 싸울 줄도 알아야 된대? 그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싸울 줄도 알아야 된대. 아니, 더 나아가서 믿음을 지키려면 싸울 수밖에 없대. 아, 이게 벌써 이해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언니, 오빠도 다 교회 다녀서 태어날 때부터 교회 다녔어요 하는 친구는 교회 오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는데, 나는 엄마나 아빠나 할머니, 할아버지, 언니, 오빠는 교회 안 다니는데 친구 따라서 아니면 길에서 선생님 전도받아서 그렇게 교회 오기 시작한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야, 일요일이라서 우리 할머니 집 가야 된단 말이야. 김장하러 가야 된단 말이야. 놀이공원 갈 거란 말이야. 아니 왜 하필 오늘 가야 돼? 이렇게 하실 때도 있어서 아, 믿음을 지키려면 조금 싸움이 필요할 때도 있구나 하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거야. 넘겨주세요. 오늘 말씀은 아까 부장 선생님 읽어주실 때 어디 성경책에 어디였어 주소가? 유다서. 유다서가 어디 있는지 바로바로 찾았어?
오, 좀 찾기 힘들었지. 맞아. 선생님들, 전도사님들도 좀 뒤에서부터 나와서 찾기 힘들었어. 유다서 1장 1절 말씀인데 <clears throat> 다 이제 보이지? 자, 이 사람이 유다인가 봐. 같이 읽어보는데 너희들이 파란색 큰 글씨만 읽으면 되겠어. 준비! 목을 다듬어 주세요. <clears throat> 목 준비됐어? 좋았어. 우리 서준이도 준비됐어? 이서준 준비됐어요? 읽을 준비됐고 우리 1학년 친구들 준비됐어요? 윤서는 준비가 안 됐대. 윤서 준비되면 읽어야겠다. 됐어 이제? 파란색 큰 글씨 준비 시작! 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는 에게 하노라. 맞아. 예수님의 종되고 야고보의 형제인 누구? 유다. 유다가 어디 있어? 바로 이 할아버지인가 봐. 이 할아버지가 지금 뭘 쓰고 있네. 자, 편지를 쓴다는 건 받을 사람이 있다는 얘기인데 어떤 사람이 받는 거래? 부르심을 받은 자들한테 내가 편지를 쓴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부르심, 불렀다라는 건 어떻게 부르는 거야? 승호야, 규진아 이렇게 부르는 게 부르심이잖아. 그치? 여기서 부르심은 누가 불렀다는 얘기일까? 정답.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바로 너희들이라는 말이야. 그러면 얘들아, 교회 다니는 사람, 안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 편지 받는 거야? 이 편지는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받는 거야? 예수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그래! 예수님 믿고 벌써 벌써 교회 다니고 있는 너희들에게 내가 편지하노라. 넘겨주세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뭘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잠깐만. 그런데 요 몇 주 동안 계속 편지하는 책들을 봤어. 저 위에 신약의 서신서라는 말 보이니 얘들아? 신약이 뭐야, 신약? 맞아. 성경책 반으로 딱 잘라서 앞에는 구약, 옛날 약속, 뒤에는 신약, 새로운 약속. 그 사이에 딱 갈라져가지고 구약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 우리가 이름 들어본 이사야, 엘리야, 예레미야, 모세, 다윗 이런 왕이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신약 마태복음부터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됐지? 정답. 예수님. 신약부터는 예수님이 오셨어. 자, 그런데 예수님 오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 지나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 써있는 사도행전 지나가고 그 다음부터 뭐가 나오냐면 성경에 따라해보자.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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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성경의 편지들은, 신약의 편지들은 몇 가지 종류?
두 가지.
몇 가지?
두 가지.
왜 두 가지 종류냐면 위에 초록색 보여 얘들아? 위에 초록색은 전부 다 바울. 바울. 바울이 쓴 거고 밑에 누런색은 전부 다 다른 사람들이 쓴 거야. 그러면 얘들아, 다른 사람은 하나나 두 개씩밖에 안 썼는데 바울은 엄청 많이 썼어. 옆에 숫자 보니까 몇 개? 13개나 썼대. 와, 하나씩 들어볼까?
에베소서 들어봤어? 우리 에베소서 말씀도 들었다, 그치? 에베소서는 쓴 사람이 누구라고? 바울이 누구한테 쓴 거야? 정답! 에베소 교회 교인한테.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 읽으라고 쓴 거야. 그런 게 여러 개 있어. 빌립보서는 어느 교회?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 그래, 바울은 교회에다가도 편지를 많이 쓰고 빌레몬서 같이 사람 이름 붙은 디도서 같이 어떤 사람한테도 편지를 썼어. 위에 거는 바울이 썼어. 자, 밑에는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요한 1서, 2서, 3서, 그리고 오늘 무슨 서? 유다서. 이거는 이 앞에 이름 붙은 사람이 뭐 한 걸까? 정답, 쓴 거야. 여기는 다 바울이 썼기 때문에 받은 사람 이름이 써 있는 거야. 밑에는 쓴 사람이 다 다르니까 쓴 사람 이름이 써 있는 거야. 자, 그럼 오늘 유다서는 누가 쓴 거야? 유다서 누가 쓴 거야? 아, 이제 다 알아들었대. 다 알아들었지? 자, 넘겨주세요. 자, 유다가 아까 누구한테 편지 쓴다 그랬지? 뭘 받은 사람들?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 안 다니는 사람? 이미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있는 바로 우리 한걸음 유년부한테 편지를 썼대. 자, 파란색 읽을 거야. 목 준비. <clears throat> 준비. 시작!
믿음의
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자, 편지를 쓸 땐 이유, 목적이 있어. 이 유다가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편지를 쓰는데 뭐 때문에 싸우라고 편지를 썼어? 은혁아? 믿음의 도를 위하여. 자, 의 도는 빼고 생각해보자. 뭘 위하여? 믿음. 누구를 믿는 믿음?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너희가 좀 늘어져 있는 느낌이야. 좀 싸워야 돼 라는 편지를 꼭 보내야 될 필요가 생겼어. 그러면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조금 지금 문제가 생겼어, 안 생겼어? 문제가 있어, 없어? 그래, 문제가 조금 있어서 편지를 쓰는 거야. 이해됐니? 얘들아, 벌써 이런 자세 가면 전사님 마음이 한없이 낮아지면서 나는 지난 12년간 이 목회를 뭘 했는가 하는 마음이 우중충해지니까, 자, 눈을 좀 크게 떠봐봐. 정우야, 아싸 할 일이 아니고 눈을 크게 떠봐. 좋았어. 자, 넘겨주세요. 자, 뭐 때문에 싸워야 되냐면 이 문제가 생겼대. 이 교회에. 무슨 문제인지 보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가만히 들어왔다는 건 우 하면서 들어왔다는 건 하면서 들어왔다는 거야? 그래, 들어왔는데, 자, 여기 보니까 사람들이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한 사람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허허, 유다 선생님이 보기에 얘는 아닌데 하는 애가 어디에 들어와 있다는 거야? 그래, 교회에 가만히 몰래 들어와 있는 이상한 사람이 있다는 거야. 이 교회 무슨 얘기 좀 들어보자. 넘겨주세요. 시작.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알지 못하는
을 욕하는도다. 너희 성경에 비방한다고 돼 있을 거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 가만히 들어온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는 것을 욕하는 사람들이래. 알지도 못한다는 건 뭐냐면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을 알아 몰라?
알아요.
하나님 알아 몰라? 자, 성가대. 성가대.
성가대 어디 갔어? 성가대! 네, 조금만 할게요. 성가대! 허리 좀 펴. 우리 성가대는 퇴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노래가 끝나면. 자, 우리 하나님 알아 몰라? 성가대. 예수님 알아 몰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알아 몰라? 예수님이 얘들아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원래 하늘 보좌 높은 곳에 계셔야 되는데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죄값을 대신 벌 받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 너희들이 알아 몰라?
알아요.
오셨는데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 알아 몰라?
알아요.
3학년은 모르지. 처음 듣는 얘기야. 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죽음에 지지 않고 죽음에 이겨서 3일 만에 살아나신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 믿고 아는 거 맞지? 자, 이런 것이 뭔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와가지고 야, 이거 진짜 웃기지 않냐? 야, 이거 다 거짓말 같아. 욕하고 비방하는 말을 교회 안에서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뭔지, 예배가 뭔지, 예수가 뭔지, 십자가가 뭔지, 부활이 뭔지, 새 생명 두 번째 인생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말이야. 교회 안에서 자꾸 이상한 말을 하고 야, 너네가 믿는 예수님 조금 이상한 거 아니야? 크크크. 저 교회 선생님도 좀 이상한 거 아니야? 크크. 계속 욕하고 비방하고 이 믿음의 도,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비웃는 사람들이 가만히 믿는 사람들, 부르심 받은 사람들 속에 들어왔다고 안 들어왔다고? 아니, 들어왔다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힘써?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야. 근데 어떻게 싸우라는 거지? 주먹으로 뻥 치라는 얘기인가? 자, 말씀에 다 나와 있어. 넘겨주세요. 파란색 준비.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자, 싸우긴 싸우는데 우리가 세상에서 아는 대로 주먹으로 뻥, 발로 뻥 차면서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믿음 위에 나를 세우며 눌러주세요. 믿음 위에 나를 세운다는 건 뭐야? 얘들아, 어디 위에 올라가서 서려면 그 밑이 딱딱해야 돼? 물렁물렁해야 돼? 딱딱한 아주 단단한 곳 위에 딱 서라 이 말이야. 믿음을 단단하게 서려면은 무엇 위에 서야 될까? 믿음을 단단하게 가지려면 항상 우리 위에 뭘 가지고 다녀야 되고 뭘 읽어야 되고 뭘 기억해야 될까? 그래, 말씀, 말씀 정답! 성경 말씀처럼 굳건하고 변함없는 것은 없다고 했어. 말씀해 보니까 아침하고 저녁에 바뀌지도 않고 풀이나 나무처럼 피었다가 지지도 않고 그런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 라고 말씀에 나와 있어. 너희들 성경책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갖고 왔어. 자, 전도사님 이야기를 지난 43주 동안 들어보니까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했다, 왔다 갔다 해. 아니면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셔? 그래, 항상 똑같은 얘기. 왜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변개, 변화하는 게 없다고 그랬어. 그 말씀 위에 믿음을 가지고 너희 자신을 세우고 이게 가만히 들어온 욕하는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구나. 나 자신이 일단은 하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누군지 십자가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 위에 서고, 두 번째 눌러주세요. 두 번째 뭐 하라고? 기도하라고. 말씀 위에 굳건히 믿음 위에 서고 그 다음에 기도하라고. 기도함으로 자 이제 그 가만히 들어와서 욕하는 사람한테 딱 갔어. 내가 집에서 말씀 위에 서고 기도하면서 딱 그 사람한테 갔어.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넘겨주세요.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라. 교회 안에서 욕하고 비방하고 함부로 말하고 부정적인 얘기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얘기하고 이상하다고 놀리고 거짓말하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여기라고? 불쌍히 여기라. 에이, 주먹으로 뻥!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발로 뻥! 교회는 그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싸우는 거는 일단은 그를 미워하지 않고 불쌍히 여겨라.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하냐면 또 준비! 또 어떤 자들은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어? 구원한다는 거는 구출한다, 구해준다, 소방관 아저씨가 구해준다 이런 뜻이거든. 구원하라. 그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는데, 예수 하나님 모르니까 구원 받지 못했는데, 우리는 하나님도 알고 예수님도 알고 십자가도 알고 아는 거 맞아 틀려? 알아 몰라? 예수님 알아 몰라? 예수님 믿어 안 믿어? 그래, 우리는 믿고 아니까 우리 벌써 구원받았으니까 그 사람도 구원받도록 도와주자는 거야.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의심하는 친구 주변 봐봐. 빨리 옆에 친구 봐봐. 이런 표정으로 있어? 어, 저게 뭐야? 하면서 이런 표정으로 있어? 자, 두 번째 넘겨주세요. 자, 그런 친구한테 야야야 아니야. 우리 예수님이 우리 사랑하시고 너 사랑하셔서 교회 나오게 된 거야. 아니야, 나 엄마 따라가. 아니야, 엄마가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전해줘서 이렇게 오게 된 거란 말이야. 우리 이제 교회에서 싸우는 얘기, 욕하고 비방하는 얘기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같이 믿고 예수님 같이 믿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들 다 되자. 이렇게 새 친구도 전도하고 또 반가운 친구한테도 예수님을 다시 소개하는 것이 불에 빠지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를 다시 구원해내는 방법이라는 거야. 이제 이해가 됐다, 그치? 자, 가만히 들어온 약간 교회 안에 이상한 사람들을 불에서 건져내는 가장 좋은 방법. 첫 번째는 우리가 어디 위에 서야 된다고? 말씀 위에 믿음 위에 서고, 두 번째는 성령으로 뭐 해야 된다고? 기도해야 된다고. 그리고 그런 말 하고 미운 행동하는 사람 어떻게 해야 된다고? 불쌍히 여겨서 그까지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거. 넘겨주세요. 뭐야는 뭐야? 나한테 뭐야? <laughs> 누구야? 자, 12월 2일 몇 시에? 이거 전도사님이 너무 걱정해서 너무 기도하고 있어. 시윤아, 뭐가 걱정되냐면 우리가 오후 예배를 몇 시에 드려?
지금 몇 시에 예배 드려, 오후에? 윤서야, 몇 시에 예배 드려? 그래, 1시 50분에 예배 드리니까 또 1시 50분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1시 50분이면 앞에 재밌는 순서가 다 지나갔단 말이야. 1시 30분부터 1시 50분이 진짜 더 재밌는 건데. 자, 몇 시라고? 12월 2일 몇 시? 12월 2일 몇 시? 1시 30분에 무한전도 축제 있는데 여기는 누구랑 오는 거야? 넘겨주세요. 야, 기가 막히고만. 오늘도 또 3명의 친구가 나왔어. 은혁아, 전은혁, 우리가 누구야? 시연아, 우리가 누구야? 이 중에서? 왜 그렇게 생각해? 아, 공 들고 있으면 우리야? 자, 가운데 친구가 우리 친구들, 우리 한걸음 유년부 1, 2, 3학년 친구들이야. 자, 눌러주세요. 자, 이쪽에 있는 친구들 새 친구야. 태어나서 교회를 한 번도 안 가본 친구. 특별히 옛날에 아기 때는 다녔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부곡교회 한걸음 유년부는 한 번도 안 온 친구는 뭐라고 불러? 새 친구. 우리 새 친구 한 손에 잡고 오는 거야. 우리 새 친구 누구 데리고 올지 마음의 준비, 작정 다 했어, 얘들아? 자, 새 친구 누구 데려올지 이름 다 써서 지난번에 초대장 했어? 안 했어? 자, 오늘 담임 선생님들은 안 쓴 친구들까지 전부 해서 신방보고서에 새 친구 이름 다시 한번 써주세요. 담임 선생님 외울 때까지. 신방보고서 아이들 이름 옆에 작정한 새 친구 이름 다 써주세요. 자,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 분홍색 입은 이 친구는 뭐야? 반가운 친구는 어떤 친구야?
오랜만에 교회 온 친구.
맞아. 우리 교회를 이 대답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는 줄 알아, 얘들아? 지난주에 새가족, 오늘 2주차인 맹송이가 하고 있어. 이렇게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게 무서운 거. 먼저 된 자는 그럼 뭐야? 저 뒤에 나중됐다는 얘기야, 지금. 자, 반가운 친구는 뭐냐면 우리가 유치부 때도 만났었고 올해 3월달, 5월달에는 만났는데 여름 캠프 지나고 가을이 되면서 찬바람이 불면서 그 친구 잘 안 오는 것 같아. 요즘에 하는 친구 있어, 얘들아? 우리 반에도 있잖아, 그치? 자, 그 친구들한테 학교 가서 길에서 놀이터에서 만났을 때 또 핸드폰으로 연락해서 12월 2일 몇 시? 그래, 1시 30분에 즐겁고 재밌는 축제한단 말이야. 꼭 전해주란 말이에요. 알았죠? 할 수 있겠어? 얘들아, 한 손에 누구? 지금보다 580배 크게 해야 되겠다. 한 손에 누구? 한 손에 누구? 반가운 친구를 조금 박자가 안 맞는 경향이 있어. 자, 한 손에 누구? 저는 반가운 친구가 없는데요. 저는 누구 반가운 친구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들은 지금 담임 선생님 문제가 있어. 이거는 각 학년 팀장님, 담임 선생님들이 이미 결정을 해줬어야 돼요. 반가운 친구 누구랑 묶어줘야 돼요. 아주 특수하게 먼 학교 다니지 않는 이상은 좀 묶어주세요. 넘겨주세요. 자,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건데 알았어, 알았어. 그럼 괜찮아. 은혁이는 괜찮아. 자, 기도 준비하는 시간 3초 줄게. 여기 힌트가 나와 있어. 3, 2. 이서준, 황효은, 민승호, 우정윤. 1. 성가대는 똑바로 앉아서 기도 준비하세요. 준비됐어? 우람이도 똑바로 앉아야 돼. 소정이도 똑바로 눈 감고. 에린이도? 기도 준비 됐어요. 하품할 사람 빨리 하품해. 다 했어? 다 했어. 세찬이도. 지성이도 손 모으고. 자, 이 시간은 뭐 하는 시간이라고요? 기도하는 거야. 기도는 전도사님이 대신하는 거야?
아니요.
누가 하는 거야, 태우야? 내가 하는 거야, 내가. 그치? 내가. 우리 친구들 내가 기도하는 거야. 자, 입을 열어서 기도할 거야. 우리 선생님들도 다 입을 열어서. 전도사님도 입을 열어서 기도할 거야. 그런데 이 기도하는 소리가 최소한, 최소한 누구 귀에까지 들려야 돼? 그래, 내 귀에는 들려야지. 내 귀에도 안 들리면 안 되지. 내가 기도하는 소리가 귀에 들릴 때, 자, 전도사님 힌트 준다 그랬어. 이 힌트 잘 듣고 기도해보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는 졸리고 피곤하고 귀찮아서 교회 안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 일요일 아침에 깨워주셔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교 말씀 잘 졸지 않고 자지 않고 잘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유다서를 쓴 유다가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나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었어요. 욕하고 비방하고 미운 말, 부정적인 말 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도 구원받도록 노력하라고 써 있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믿음과 말씀 위에 서야 되고 성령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알려주셨어요. 하나님, 나의 새 친구, 나의 반가운 친구, 제가 작정하고 약속하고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는 거 하나님 아시지요? 저를 통해 새 친구 누구누구, 반가운 친구 누구누구 12월 2일 1시 30분 무한전도 축제에 반드시 나오게 해주시고 혹시 그 전에라도 마음이 열리면 꼭 교회에 같이 나와서 우리 유년부 예배 같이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도구로, 통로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야. 기도 준비. 기도 입술을 열어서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오늘 또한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위에 굳건히 서고 성령으로 기도하며 불쌍히 여기고 구원에 이르기까지 인도하여서 욕하고 비방하고 우리가 믿는 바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까지도 전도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12월 2일 무한전도 축제 우리가 작정하고 기도하고 기쁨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믿음으로 씨를 뿌릴 때에 기쁨으로 거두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도 체험하게 도와주세요. 자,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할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수님 교회를 비웃고 욕하고 비방한다고 성경에 오늘 써 있었습니다. 우리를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나부터 먼저 믿음 위에 서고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나를 미워하고 욕하는 사람까지도 하나님 바로 믿게 되기까지, 그들을 구원에 이르기까지 전도하고 섬기는 우리 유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혹시 우리 친구들의 가족 가운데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가운데 교회에 나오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 있다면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들어주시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동생, 형제들도 같이 교회에 나오는 너무너무 큰 축복을 받게 해주세요. 12월 2일 무한전도 축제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눈물로 씨를 뿌리고 기쁨으로 거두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적의 증거로 우리 유년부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